Intro라는 곡을 낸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. 음악, 그러니까 노래가 없는 이런 이렇게 낸 적이 있으세요?
Intro. 네네. 어, 가사가 없는 노래를 낸 적은 없죠.
그쵸, 처음이죠.
네네.
근데 그거를 심지어 싱글로 발매한 적도 없고 전 이거를 본 적도 없어요.
네네.
연주자가 아닌 이상 이렇게 한 걸 본 적도 없는데 누나만의 특별한 이걸 이렇게 진행을 했던 이유가 있었을 것 같아요.
네네네. 어, 이 노래 말고도 사실 몇, 몇 개가 더 있었어요. 그래서 작업을 이것저것 많이 했는데, 어, 예전에 써놓은 노래예요.
네.
그래서 언젠가 내가 김윤주로 혼자 하게 되면 이 노래를 꼭, 어, 인트로로 해야겠다라고 해서 그때 당시에도 일 다시 일로 제목을 정해놓고 이거를 만들었었는데, 어, 좀 많이 얘기했어요.
음. 음.
사장님이랑도 얘기를 좀 많이 하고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냥 김윤주의 앞으로의 인생, 음악 인생에 있어서 인트로를 먼저 내는 것이 뭔가 더 의미가 있는 것 같았어요.
네. 음.
이게 다른 노래랑 같이 내면 그 노래의 인트로처럼 들리게 될 것 같더라고요.
음.
그래서 그냥 김윤주의 음악 인생의 인트로로 해서
그러면은 이제 옥상달빛으로 한 구 년 정도 활동을 했고 김윤주라는 아티스트로서 시작을 하는 어쩐 그 이 음반의 인트로라기보다는 누나 음악 인생의 인트로가 되는 어, 멋있는데요?
네. 네, 구 년이요. 네. 네네. 네네. 네, 그렇죠. 장난이죠.
어 약간 약간 어 약간 멋있는 걸로 잡았네요, 느낌.
그래서 냈다니까. 그래, 그래. 그거라니까.
<laughs> 그러면은 인트로 다음에 나올 곡도 있겠네요.
네, 지금 하고 있어요.
어, 어떤 스타일?
어, 우선 <laughs> 엄청 사이즈가 좀 많이 커요. 아, 너무 또 사이즈죠.
사이즈가 크다.
<laughs> 좀 너무 사이즈네요.
어.
어, 좀 하여튼 지금 뭐라 그럴까요? 되게 소규모 그냥 건반에 에프엑스 정도에 나왔던 음악이라면 이번에 나올 노래는 악기 구성이 좀 다채로워서요.
응, 응. 많은. 아, 그러면은 어, 며칠 전에 그 누나 인스타에 사진 올렸잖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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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
굉장히 많은 분들 거의 무슨 어벤져스 오에스티 녹음하는 급으로.
네네. <laughs> 네네.
그게 그건가요?
음, 모르겠는데요. <laughs> 모르겠는데요.
모르겠는데요. <laughs> 난 진짜 나도 모르는데 이거는 <laughs> 제가.
모르겠네요. <laughs>
Casper Radio.